이제 나도 연애 프로그램을 하고 있지만 왜 영표가 그렇게 기분이 나쁜지.
아, 처음에 그 해나 영표였나?
연하 영표였어.
왜냐면 언니들 다 예쁘고 여성스럽고.
그만해. 그게 더 상처가 돼.
예, 예.
어쨌든 남자니까 우리가 축구를 더 잘할 거 아니야.
잘하지, 잘하지.
그래서 일부러 이제 어시도 좀 해주고 좀 못하는 척하고 이렇게 스킨십도 하고 이래야 되는데 우리는 어떻게
힘도 세고.
이기겠다고.
이겼어.
그냥 이 여자들 그냥 공만 주면 아주 눈이 돌아가지고.
유빈의 스포트라이트.
네. 아, 어디서 나를 따라다니는 이 스포트. 네. 있어요. 제가 그냥 뭘 만들어 봤어요, 언니.
아니, 단 한마디도 알아들을 수가 없어.
무슨 말 하는지 우리 외계어야.
언제나 어디서나 날 따라다니는 유빈의 스포트라이트입니다. 네.
이제 알아들었어요.
아, 이게 그 말이었구나.
이제 알아들었어요.
네.
스포트라이트.
네, 스포트라이트.
아니, yubin 씨 저기 빨리 가서 장갑 끼고 와요.
네.
왜요?
어머, 어머, 어머.
장갑 지금 얘 채널 컨셉이 있는데 지금 빠뜨렸어.
네, 제가 같이 축구도 하고 있고 정말 멋있다고 생각하고 항상 얘기를 꼭 나눠보고 싶었던 현이 언니와 또 해나 언니 모셔봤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모델 이현이.
네, 모델 송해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예.
When I hear it coming up like that, I just know that things are gonna end bad.
안녕하세요. 저는 관산함께론 MC 송해나입니다.
When my body only moves for the beat.
아, 너무 정겹네요. 이런 날 것 그대로. 이게 유튜브의 매력이죠.
그러니까 그럼.
네.
진짜 너무 귀여워요. <laughs> 운동복 아닌 모습 이렇게 <laughs> 처음
그러니까 어색해.
네.
보는 거 알죠? 각자가 모르는 연예인일 때는 알았지만 우리가 이제
응.
맨날 축구를 하니까
골때녀를 지금 4년째 하잖아. 4년 동안 매번 봤는데 매번 다 젖어서 <laughs>
네, 축구복. 맞아. 땀에 쩔어가지고.
냄새 나고, 냄새 나고.
축구복에 그 상태로 보다가 이렇게 좀 멀쩡한 모습 보니까 어색하네요, 좀.
네. 네. 되게 뽀송하고 예쁘고 좋네요.
<laughs> 그러네,
네.
아,
그러네요.
우선 차를 한 잔 따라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차.
네.
또
무슨 차예요?
세레니티, 오늘 세레니티입니다.
세레니티.
세레니티.
오, 나 처음 들어.
언니 먼저.
심신 안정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또 커피 안 드시잖아요.
저 차
네.
아, 언니 커피 안 드세요?
좋아요. 커피를, 제가 카페인에 약해서.
오. 짠.
짠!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네.
아,
오, 되게 시원하다. 그러니까 그 민트 때문에 시원하다.
아, 그러니까 그
그죠? 네,
화한.
화한, 맞아, 맞아.
한. 아, 우리 또 모델 언니들 나오니까 제가 또 예쁘게 꾸며봤거든요.
상쾌해요. 예, 예뻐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주 예뻐요. 네.
항상 구척장신이랑 축구하면 되게 피지컬로 많이 딸리니까 되게 많은 고민이 있었거든요.
네.
공중볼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 고민을 해서
근데 생각보다 우리가 4년을 했는데 별로 맞붙은 적이 별로 없어.
맞아.
내가 기억나는 건 2번밖에 없어, 경기가.
생각보다 많지 않아.
탑걸이랑은 진짜 우리 거기 원방 스튜디오 파주에서 할 때
옛날에
옛날에.
그때 진짜 처음
네,
맞아.
바다 언니 거 할 때 그때 한 번 하고 그때 우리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무도 축구에 대해서 모를 때
모를 때.
아무것도 모를 때 그냥 거의 뭐 그쵸.
<laughs> 공 보고 우르르 우르르 때 그때 한번 붙었고 그때 결승 가서 얘네가 처음으로 첫 경기부터 결승전까지 한 번도
결승 가서.
안 쉬고, 맞아.
안 지고 다 이겼잖아.
맞아요.
네, 맞아, 맞아.
그때.
그때 마지막 희생양 우리가
그때.
어.
<laughs> 숙주 같았거든? 숙주나물?
<laughs>
진짜 숙주나물 같았는데 지금 한 5년 지나면서 이제 콩나물이 됐어.
네.
맞아, 그지.
조금 단단해졌어, 다들.
아.
아, 왜냐면 키가 클수록 더 없어 보여.
휘청거리잖아, 저.
아,
단단하고 막 이렇게 있어 다부져야 되는데 우리 다 말라가지고 막
다부지면은 딱 이렇게 되는데.
에너지를 또
휘둘휘둘
맞아,
빨리빨리 더 많이
거리니까.
맞아.
써야 되잖아요. 맞아, 맞아요. 저도 골때녀 하면서 사회성이 많이 길러진 것 같아요.
아,
정말 그 전에는 그렇게 막 사회성이 없었어?
아예 <laughs> 없었던 건 아니지만.
<laughs> 없었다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막 친해지기 힘들어.
네.
낯가리는 스타일이었어?
낯도 가리고 축구하면서 조금 더 적극적인 성격으로 많이 변한 것도
어. 아,
어,
있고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서 좋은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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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전에는 이렇게 사람 대하는 거를 어떻게 대해야 될지 몰랐던, 맨날 만나는
어, 어. 아, 그럴 수 있지.
사람 만나니까.
사람만 만나니까 필요성을 못 느꼈는데 이거
만나고, 그치, 그치. 맞아, 맞아, 맞아.
음,
하면서 새로운 사람들도 만나고 혼자서도 뭐 해보고 하니까 그런 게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어, 어, 맞아.
음,
그러니까 진짜 골때녀가 많은 사람들을 <laughs>
네. 네. 인생 프로.
그치.
많이 전환시켰어.
어. 나는
맞아요.
어.
약간 그런 인내심과 어떻게든 하면 된다는
그래,
맞아, 맞아.
걸 나는 이걸로 인해서 너무 많이 느껴서 그래서 모든 일을 할 때 조금 더 긍정적인 게 된 거
그래. 오, 맞아, 맞아.
어.
있어. 왜냐면 예전에는 좀 무서워서 좀 안 하려고 하는 것도 많았고 좀 이랬는데 축구하면서는 해보지 뭐 안 되면 말고 이런 마인드가 조금 더 좋아지니까 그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좋더라고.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이거 통해서 우리가 또 뭘 했잖아요. <laughs> 재밌는 거.
아, 맞아, 맞아.
<laughs> 우리가, 예,
스핀오프 프로그램 하셨죠? 예, 예.
아, 근데 그게
축구로 만났지만 사실 오늘 언니들이랑 이런 얘기를 하고
어.
하려고,
싶었거든요.
예, 예.
예.
여기 아가씨들 대화에 저를 끼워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너무,
어,
아유, 아니에요.
너무 재밌네요. <laughs>
아니, 또 인생 선배 얘기를 들어야 저희가
아, 그래요?
그죠.
그래요?
또, 네, 정신을 바짝 차리고.
예. 아니 근데 그 골때녀를 통해서 연애 프로그램이 생긴 것도 되게 특이하지만
<laughs>
되게
예.
그거를 신기해하고 그리고 그거를 본 사람이 꽤 많아.
신기했어, 아무튼. 그때 같이 갔던 멤버가 최여진 언니, 그다음에
예.
예.
해나, 유빈이, 그다음에 윤영
윤영.
예, 맞아요.
이렇게 넷이었잖아.
네네네네.
갔다 와서 되게 친하게 지내더라고.
엄청 친하게 지냈죠. 자주 만나고 밥도
어, 그러니까.
맞아.
먹고 그다음에 여진 언니네 놀러 가기도 하고.
어. 아, 진짜?
오.
어.
네, 되게 친하게 지냈어요.
왜냐면 우리가 축구를 같이 해도 밖에서 따로 만날 일도
일 잘 없지. 같은
응,
없었고,
팀이 아니니까, 다 다른 팀이니까.
응,
그리고 그냥 딱히 그렇게 친하다는 느낌이 없었는데, 오히려 갔다 와서 여성 출연자들끼리 더
어. 어, 그치,
맞아요.
친해진 것도 있고,
그치.
응.
어.
축구할 때 그 남성 호르몬이 나오다가. <laughs>
맞아, 야. 아니, 그 프로그램 내가 그 VCR 보는 내가 MC를 했잖아요.
예,
너무, 너무 생소하더라.
너무 다들
정말 그 화면에 나오는 너희들의 모습이 진짜 너무
너무 여잔 거야.
예,
막, 어머, 쟤네 봐! 막 하면서.
그게 우리 여자들끼리도 알잖아.
예.
그렇지, 그치.
같이 있어도 남자 앞에서 목소리가 바뀐다던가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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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바뀌지, 바뀌지. 응, 응.
행동이 바뀌는데 그거를 실시간으로 보고 있는 게
네,
어.
나도 그러고 있지만 얘도 그러고 얘도 그러고 있고
<laughs> 다
서로, 서로, 그치,
막.
그랬으니까.
그치.
그게 너무 웃기더라고.
어.
보통 그렇잖아.
어.
연예인들이 나와서 하는 데이트 프로그램 보면 사실 그렇게 진심은 아니일 거다.
응,
그래,
왜냐면
응, 응,
그래.
카메라가 너무 많고 내
그치, 그치, 그치.
응,
본 모습을 좀 보여주기가 좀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들이 많았는데 우리 생각보다 되게 진심이었어.
네.
너무 너무 진심.
너무너무 진심이었어.
아니 근데 그만큼 내가 시청자로서 봤을 때도 그 상대 남자 출연자들도 너무 괜찮았어.
맞아요, 맞아요.
괜찮았어.
저런 사람들은 어디서 구했지 싶은 사람들이 네 명 다 너무 준수해서.
그러니까 엄청 인터뷰를 많이 했대요.
아, 진짜.
진짜 찾고 찾고 계속.
오, 어디였지?
베트남.
아, 베트남 다낭이었어.
다낭. 네, 다낭 가야 돼요.
그치?
사랑에 빠집니다. <laughs>
나는 그렇게 좋진 않았는데.
아, 그래요?
그러니까 뭐 날씨 좋고 뭐 하기 좋았는데 맨 처음에 이제 나도 연애 프로그램을 하고 있지만 왜 영표가 그렇게 기분이 나쁜지.
아, 처음에 해나 영표였나?
연하 영표였어.
제가 영표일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사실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아, 그래?
좀. 네. 왜냐면 언니들 다 예쁘고 여성스럽고.
그만해. 그게 더 상처.
예, 예.
축구도 같이 하고.
맞아, 축구도 같이
네, 축구도 하고. 근데 <laughs> 축구할 때 순간 연애 프로그램 한 거를 잊어버린 거야. 그래도 나 방송하는 사람인데.
아니 남자 출연자는 이제 어쨌든 남자니까 우리가 축구를 더 잘할 거
응.
잘하지, 잘하지.
아니야. 그래서 일부러 이제 어시도 좀 해주고 좀 못하는 척하고 이렇게 스킨십도 하고 이래야 되는데 우리는 어떻게
이기겠다고.
그냥 이 여자들 그냥 공만 주면 아주 눈이 돌아가지고.
몸싸움도 진짜 장난 아니었어요.
맞아, 찐으로 하고.
찐으로 하고.
유빈의 스포뚜라이뚜.
맞아.
아니 근데 두 분 이제 만나셔야 되는 나이 아니에요?
그렇긴 해요.
너무 만나야 되죠.
아니 지금 쉬지 않고 만나야 되는 나이지. 쉬지 그러니까 너무 너무 허들이 높은 거 아니야?
어떻게 쉬지 않고 만나나요? 저는 그게 궁금해요. 아니 그렇게 또 허들이 높진 않아요.
높진 않아.
아니 근데 그렇게 얘기해놓고 내가 막 이것저것 누구 이렇게 소개해주고 막 이러잖아?
아닌가? 네.
너무 높아.
아, 진짜요?
나 허들 높지 않아. 나 이상형 딱히 없어. 이런 사람들이 제일 어려워.
아.
내가 이제 내 친구들은 결혼한 친구들 많으니까 얘기를 해보면 가장 소개팅해서 확률이 높거나 아니면은 결혼을 일찍 하거나 이런 친구들을 보면은 차라리 나는 이거는 꼭 필요해. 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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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해. 여러 가지 조건을 다 보고 대신 하나는 아예 안 봐. 이런 친구들은 되게 괜찮아.
넌 첫 번째 보는 게 뭔데?
첫 번째요?
아니야, 보는 거 말고 나는 이거 하나는 아예 안 봐 하는 거.
아예 안 봐. 그래, 안 봐.
전 예민해도 상관없어요.
남자가?
네.
오, 진짜?
제가 별로 안 예민하니까.
아, 진짜?
그런 거는 별로 크게 신경 안 쓰는 것 같아요.
그럼, 오, 약간 까칠하거나 이런 나쁜 남자 스타일 괜찮아?
성격이 나쁜 건 싫죠.
아,
그게 또 어떻게 보면 섬세한 거고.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거는 저는 상관없는 것 같아요.
아, 그래?
네.
데이트하러 만났어.
네. 네.
만났는데, 나 오늘 기분 좀 좋지 않아서 오늘은 좀 일찍 들어가자.
바로 만난 지 한 15분 만에 들어가.
아, 15분 만에?
어, 어.
<laughs> 아, 되게 극단적이다.
너무 예민한 사람이야. 너무 예민한. 나 오늘 바람의 냄새가 좀 별론 것 같아. 어.
감수성까지 풍부해요?
아, 예민하니까.
예민한 거지.
예민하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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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보자, 유빈아. <laughs> 미안해. 하고 들어가.
와, 이건 조금 힘든데?
이런 남자 괜찮아? 아, 그래.
잠시만요. 생각 좀 해볼게요. 저 정정할게요. <laughs> 저 신경 쓰네요. 네.
적당히 적당히 예민?
예, 적당히.
아, 이거 어려워.
어. 너는 아예 안 보는 거 있어?
아예 안 보는 거요?
어.
저는 예전에는 진짜 그냥 저 얼빠여가지고 그냥 얼굴만 봐서 직업이든 뭐 그냥 아예 안 봤어.
응. 응. 어. 예전엔 안 봤어. 그래. 아예 안 봤어.
아예.
진짜, 진짜. 서울역에 만약에 누가 거기 너무너무 잘생긴 사람 앉아있잖아?
예.
얘 가가지고 진짜 프로포즈 <laughs> 정말.
아, 진짜.
나 아무것도 안 봤어.
정말. 무직 뭐 상관없었어.
상관없이. 그냥 자기가 뭐 배고프면 굶어서 굶는 거고 아니면 돈이 없으면 안 사 먹는 거고 왜 이러면 그것도 상관없었는데
아.
이제는 그러면 안 되죠.
이제는 그러면 안 된다고 하도 이제 얘기를 들어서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도 막 나는 무조건 돈이 많아야 된다.
이제는 그러면 안 되죠. 예. 음.
막 이거는 아니야.
아, 그러니까 덜 보는 거는 경제력을 덜 본다.
경제력을 좀 남들보다 좀 덜 보는 것 같아.
어.
전 진짜 제 눈에만 잘생기면 되는데. 제가 약간 취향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스타일을 좋아해? 어떤 취향을 좋아해?
좀 눈 쫙 찢어지고.
오, 그래.
예.
유빈이는
근데 웃을 때 귀엽고.
너가 이제 쌍꺼풀 있고 요런 동글동글한 스타일이어서 그런가 보다.
예.
나 약간 남성미가
예.
아, 그래 약간 냉미남 스타일,
가득한 스타일을 좋아해.
오.
약간 날카롭고 뭐 이런 스타일.
예. 네.
맞아.
모델과를 좋아하는구나.
그런 것 같아요. 예.
어.
그런 얼굴 스타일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우리는 반대 아니야?
그래서 유빈이랑 항상 잘 맞았어.
우리는 아,
연애에 있어서
아, 진짜, 진짜 안
안
안
겹쳐.
겹쳐서 절대 안 겹쳐서.
겹쳐서.
아예 안 겹쳐.
안 겹쳐.
그러니까. 우리 모델들은 보통 약간 동글동글한 남자
좋아하고
아,
좋아하거든.
귀엽고,
진짜요. 아,
우리가
우리가 너무 너무 나니까.
반대로.
찢어졌으니까.
아,
연하는 어때?
연하 괜찮아요.
너는 연하 어때?
저 연하 좋죠.
연하 좋아.
예.
나도 좋은데.
네.
<laughs> 유빈 좋아하면 안 되지.
아, 예.
네.
예.
나보다 30살 어린 남자랑 살고 있었어.
<laughs>
이런 거 있잖아. 나 몇 살에는 그냥 결혼을 하고 싶다. 이런 것도 있어, 혹시?
저 원래 진짜 일찍 결혼하고 싶었어요.
아, 원래는?
원래. 원래 이제 일하고 20대 중반에는 결혼하고 싶었어요.
진짜로?
예.
그렇게 일찍?
예.
대학교 졸업하고 나면 이제 완전 어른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때는
어.
맞아요, 맞아.
결혼을 한 그 네다섯 대쯤 하면 졸업하고 바로 하지 않을까.
어. 보면은, 어.
30대까지 이제 갈수록 나 아직 젊네?
그래, 그래.
음,
어제 놀아도 되겠는데?
어.
음.
이러면서 이제 근데 20대 후반쯤에 슬슬 이제 주변 친구들이 하나씩 가긴 해. 빠른 친구들은
어,
아,
가.
맞아.
그래서 이제 딱 30이 딱 되고 넘어서는 다들 뭐 가는데 내가 그렇게 굳이
뭘 이렇게 서두를 필요 있나?
아, 아, 아,
필요가 있나? 돈이나 더 벌자.
어.
그리고 이제 30대부터 막 돈으로 달리기 시작해.
그치.
35대부터 약간 좀 불안해지는 것 같아.
음.
어.
왜냐면 이제 정말 이제 다 갔어.
그러니까, 맞아, 맞아, 맞아요.
주변에. 어.
주변에 다 가가지고 이제 저도 이제 40 다 되니까 넘겨도 될까?
어.
이 생각이 이제 들긴 하는데
어. 그치. 그래도 이쪽 연예계나 모델계는 그래도
늦게 하는 편이죠.
늦게 맞아요.
늦게 하는 사람들이 많잖아. 아직
많죠.
모델계도
예.
안 해서.
늦게 해요.
모델도 많이 없어, 결혼한 사람. 지금
맞아.
어.
손에 꼽아.
그래서
그래서 두 분이 다 결혼 생각은 있는 거예요?
있죠.
있어요.
있어요,
아,
있어요.
있어요.
네.
있어요.
아, 그럼 서두르셔야겠네. 열심히
네.
그렇죠.
만나고.
해야 돼요.
근데 그것도 힘든 것 같아요.
많이 만나야지 사람이 보이는데. 그 소개팅을 받을 때 조건을 아예 안 봤어. 그냥 뭐 누가 너 만나볼래?
어.
만나볼래? 그냥 저녁 뭐 한 끼 먹지 뭐 그런 식으로 정말 많이 만났거든.
어. 네.
결혼하기 전까지.
음.
30에 결혼을 한다는 인생 목표 같은 게 있어가지고
음.
어.
어.
딱 그 나이에 했어.
꼭 그때 했지.
딱
진짜요?
맞아, 맞아.
30에 결혼을 딱 했는데, 그러니까 대화도 나눠보고 하면은 아, 이런 남자도 있구나, 아, 저런 남자도 있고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 뭐 이런 걸 많이 들으면서 좀 내가 원하는 이상형을 만들어 갔던 것 같아.
와. 어. 어.
그냥 그때는 언니가 놀고 싶어서 그랬던 거 아니야?
맞아. 그런 것도 있어. 맞아.
근데 딱 형부 만났을 때 뭔가 있었어요? 이 남자다?
아, 근데 그때도 사실은 그냥 <laughs> 이분이 얘기했듯이
네.
네.
놀고 싶어서 만난 그 무리 중에 하나였어. 처음에 우리 남편도.
어.
내가 보기엔 언니는 그냥 여자 친구들끼리 그냥 모임에서 야, 소개팅!
오.
오늘 소개팅? 그러면 이제 다음 주 소개팅 콜?
콜?
아.
콜, 뭐 미팅, 소개팅 계속 그런 식으로 계속
소개팅을 계속 잡는 거야.
아.
만났어. 근데 또 우리 남편도 그때 결혼하기 전에는 그렇게 너무 훌륭한 신랑감이다 이런 생각이 전혀 안 드는 사람이었어. 그치?
아.
잘 놀아, 잘 놀아.
매주 클럽, 강남에 있는 모든 클럽의 VIP.
등 클럽 다,
그 사람이, 그치?
상상이 안 가요.
그러니까 그냥 이 사람이 가잖아? 그냥 얼굴만 보고 다 열어줘.
네.
이 정도로 그랬는데 나도 만만치 않게 놀았거든.
아.
그래서 우리 둘이 노는 게 너무 잘 맞았어.
아.
남편이랑 내가.
아.
만남이 이제 진지해지니까 조금 그런 클럽 음악 나오는데 말고 좀 낮에 해 떠 있을 때 이렇게 얘기를 나눠보니까 정말로 노는 것만 좋아하고 되게 다른 생각은 되게 바른 거야.
네. 야. 어.
바른 정도가 아니라 진짜 심각하게 바른 생활에서 못 벗어나는 사람인 거지.
아.
그냥 클럽에서 춤추는 걸 좋아할 <laughs> 뿐이었던 거지.
어. 아.
그러니까 놀기도 엄청 잘 놀고 일할 때는 또 확실한 자기만의 틀이 있는 사람인 거지.
또 확실하게 하고.
길 가다가 쓰레기 하나도 못 버리는 사람 있지. 막 이렇게 착해서가 아니라 막 그걸 못 봐.
어.
용납이 안 되는.
자기 성향상.
아. 음.
그래가지고 이 사람 되게 반전이 있잖아.
어, 네.
그래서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다가 결혼할 때 되면은 여자들은 아이를 생각을 하잖아, 당연히.
그쵸. 네.
그러니까 내가 애를 낳으면은 이 사람이 애 아빠가 될 텐데 라고 그 애 아빠의 모습을 그려보면은 그게 너무 괜찮은 거야.
음. 아, 음. 아.
그래서 나는 그때 어렸기 때문에 그렇게 덜컥 결혼을 했던 것 같아. 왜냐면 확신은 없었어.
어.
왜냐면 결혼하고도 우리 신혼 때는 같은 집에 살잖아.
네. 네.
같은 집에서 매일 내가 차로 <laughs> 클럽에 데려다 줬어.
<laughs> 우와! 우와!
놀으라고?
놀으라고. 그리고 놀고 남편 내릴 때 오늘 1등 하고 와 그랬어.
뭐, 아, 우와!
제일 잘 놀고 오라고. <laughs> 거기를 평정하고 오라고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노는 모습을 보니까 또 신뢰를 하니까 또 이렇게 1등 하고 와 이게 되는
응, 응. 아, 맞아. 그건 그래.
그치, 맞아.
거죠.
맞아, 맞아.
약간 로망이기도 해요.
같이
그치, 같이 노는
네, 같이 노는 거.
노는 거.
거. 맞아.
근데 이게 진짜 상대방이랑 티키타카가 잘 돼야 된다는 게 이게 나는 어딘가에 나의 운명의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음. 운명의 사람 어딘가에?
지금도 어딘가에는 분명히.
근데 그냥 그거를 어딘가 있겠거니요. 기다리면 안 된다고요, 송해나 씨.
아, 그러니까요. 그래서 요즘에는 진짜 저 주변에 진짜 계속 저 소개팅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네. 어.
왜냐면 제 말하고 다니고 있어요.
어.
왜냐면 이제 좀 있어요.
이제 할 생각이 있어요? 어.
저는 아직도 고민이에요. 이게
아니, 근데 소개팅이 아니면 만날 그게 없잖아.
그렇긴 한데 단둘이 소개팅이 아직도 저는
아, 좀
아, 너무 어색해서.
너무
불편하지.
어.
못할 것 같은 거예요.
어.
그러니까 다 어쩌다가 만났거든요.
음. 어.
어쩌다가 친구들이랑 봤다가 만나고, 네, 모임 자리 어쩌다가 지인 통해서 만나고 이렇게
그냥 모임 자리 이런 데서 만나고.
아, 근데
만났지.
딱 1대1은.
그게 쉽지 않아.
네.
어. 근데 이제 나이가 들수록 그런 왁자지껄한 그런 자리가 잘 없어지니까 점점.
자리가 없잖아요. 어.
그렇죠.
해나랑 둘이 같이 해, 어색하면.
아,
<laughs> 아, 우리 어차피
어차피 이상형은 안
괜찮다.
이미 봤으니까. 근데
네.
겹치니까, 절대 안
그러네.
네.
겹치니까 둘이
<laughs>
2대2로 2대2로 하자, 2대2로.
같이 하면 되겠네.
2대2로 좋아요, 언니.
2대2 괜찮네,
너무, 너무 괜찮다.
<laughs> 너무 좋아요.
2대2.
아,
어.
네. 아, 근데 또 운동 모임 가면 운동만 해요.
맞아.
아, 진짜?
그런 거 1도 없어요, 진짜.
그런 풍자 많이 하잖아. 러닝 크루나 이런 운동 모임에서 막
네.
어,
연애 정분 나고 이런 거.
뭐 러닝, 테니스 뭐 이런 거 가면은 좀 그런 거 있다.
어.
진짜 1도 없어요.
진짜 열심히 운동만 해?
진짜로.
운동만 해요.
진짜 골때녀 같이?
네.
다 너무 진지해. 다.
너무 진지하고 승부욕 장난 아니고 여자라고 봐주는 거 1도 없어요.
아, 진짜?
예. 요즘 책 모임을 제가 만들어가지고
아, 진짜?
어,
진짜 요즘 약간 도파민에 중독되고 릴스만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 그래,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아, 이러다가 나 진짜 바보 되겠다 싶어가지고 친한 친구들이랑 책 모임을 만들었어요.
그, 어. 잘했네. 그런 모임을 많이 해야지 이제
오, 지금, 그래.
예.
인연이 또 생기지.
<laughs> 그 여자애들밖에 없어.
거기에 이제 남성 이제 있으면 한 번씩
아, 저들밖에 없어? 그래. 회원을.
아,
그 의무적으로 그래.
불러줘.
그 여자들밖에 없잖아.
예, 한 명씩 데리고 오라고.
남자 지인을 한 명씩 데리고 오기. 뭐 이렇게 해.
아, 좋은 생각인데.
어. 어. 그럼 어색하지도 않고, 그러니까 목적이 따로 있잖아.
어, 예.
그냥 책을 읽는 목적이 있으니까 한 명씩 하라 그래.
어, 어, 오케이.
오라 그래. 어.
<laughs>
여기 독서 모임에 들어가.
언니 함께 하실래요?
어, 독서
그래야겠다.
예.
모임 같이 해.
네, 갈게요.
어, 어.
지식도 쌓고,
아, 지수도,
그래, 그래.
남자도 쌓고.
그래.
<laughs>
<laughs> 지식도 쌓고, 남자도
아,
남자도 쌓고.
쌓고.
사크.
야, 그 슬로건으로 해라.
네.
괜찮다.
<laughs> 좋다, 좋다. 그 모임 슬로건.
어. 아니, 안 그래도 저의 모임이 서로 이성적인 그런 교류는 없지만 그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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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떤 남자 이제 멤버 애가 여자를 만나 서점을 가야 되겠다는 거.
어,
어,
서점에?
응, 응.
서점에 누가 만나러 가?
어, 어,
그러니까 아, 이제 술 마시고 클럽 가서 이렇게 만나는 거 아닌 것 같다는 거예요.
어. 그래, 맞아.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그러면은 서점 한 바퀴 이렇게 쓱 돈대요.
어, <laughs> 어,
그래서 마음에 드는 여자가 있어. 경제 쪽이야. 그러면 이제 그게 쓱 가가지고 하나씩 고르는 척 하면서
어,
어.
이렇게 약간 옆에 뭐 보세요? 이렇게 말을 건다.
어.
간다는 거예요.
대박! 어.
어.
자기는 한번 만나보겠다 하고 선언을 하고 떠나는데 아직 소식은 없어요.
아, 그래? 아니, 근데
네.
근데 나, 괜찮다.
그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
어,
괜찮은 것 같아.
음.
왜냐면 막 진짜 말대로 클럽에서 막 어두컴컴하고 막 그 술에 취한 채로 뭐 누구를 만나는 것보다 그게 훨씬 좋을 수도 있겠네.
어, 음, 네, 음.
또 조만간 이제 또 여기저기 그냥 대형 서점이 북적북적 하겠구만.
아, 이번에는 러닝 크루가 아니라 독서 크루가 많아지는 거 아니에요, 갑자기?
아주. 그러니까.
아, 그럴 수도 있지.
아, 이거를 계기로.
우리 학교 앞에 고구마 마탕 옛날에 유행하던 바스 알아? 바스?
알지, 버스.
네, 버스. 응,
고구마 마탕
어.
응, 응,
바스가 한때 엄청 유행했잖아. 막 전국에 다
음.
응,
체인점 있고. 근데 그 바스 조그만 가게가 있었는데 거기서 고구마 볶는 알바생이 있었는데
응,
음.
너무 잘생긴 거야.
응,
거기 매일 갔어. 내가 거기 가서 거의 매일 10,000원, 막 2만 원씩 쓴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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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매일 대학교 1학년이. 이상하잖아.
음.
누가 봐도 내가
응,
관심 있는 거지. 어.
가서 맨날 가서 거기 서 있고 뭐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제 알바생이었고 사장님이 그걸 내가 맨날 오는 걸 아니까 내가 이렇게 또 가서 있었는데 내가 가서 뭐 5천 원어치 주세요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진짜 비가 막 폭우가 쏟아지는 거야.
응, 응. 아,
그래서 내가 어떡하지 이러고 있었는데 그 사장님이 그 알바생한테 우산 좀
음, 어,
어.
씌워주고 차 한 잔 마시고 와 이런 거야.
음,
어머, 어머, 어머.
근처에 무슨 커피숍 같은 데 갔어.
네.
그래서 가서 이제 마주 앉아서 처음 이제 이야기를 시작하는데 나는 이 사람이 고구마 마탕 볶는 것만 몇 달 동안 봤지
음.
음,
처음 대화를 하는 거잖아.
어.
아, 아,
그래서 나는 진짜 심장이 터질 것 같은데 딱 이야기를 시작하는데 너무 깨는 거야.
왜?
왜?
그냥 내가 생각했던 뭐 그런 게 아니고 그냥 너무
어, 다 좀 달랐구나.
아, 음,
나의 예상과 너무너무 달랐고 뭐 목소리부터 모든 게 그래가지고 막 아, 네, 네, 뭐, 잘 마셨습니다.
아, 아, 네.
그러고선 헤어졌어.
음.
그러고 나니까 아예 미련이 없어. 그러니까 나는 그러니까 누군가가 내가
아.
아,
꽂혀. 그러면 그냥 진짜 여기 심장 꺼내서 자 <laughs> 보여주고 아니야?
아,
그럼 다시 넣어.
잘 넣어?
아, 오.
아.
나는 계속 그랬었거든.
근데 이게 용기 있는 거야.
괜찮은 것 같다.
우리
맞아요.
어.
남편한테도 그렇게 했어. 막 다 집 앞에 맨날 찾아가서 막 선물 공세 <laughs> 막 그렇게 했었어.
네. 오.
그래서 난 후회가 없어.
아, 저는 의외의 장소에서 만나서 항상 잘 됐어요.
그래?
생각지도 못한 사람과 생각지도 못한 장소에서 항상 그랬던 것 같아요.
아, 그래? 아, 그래? 막 안 그러면 막 저기 병원을 많이 다녀봐.
병원 왜요?
그냥 어디선가 튈 수 있잖아.
<laughs> 아, 아,
그냥 막 오만 데 다 다녀.
아니, 너무, 너무, 그래도 병원은 좀 우울하지 않아?
아, 아,
아니 뭐 피부과도 있고 성형외과도
아,
아,
있고 막 여기저기를 다
아, 아,
그래요?
다니다 보면은 용건이
어,
그러네.
있잖아.
꿀팁이다.
용건이.
<laughs> 네.
여기저기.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기회는 병원이다.
그래.
<laughs>
병원이다.
무슨 dating 사이트 올릴 수도 없고.
없고.
그러니까
그치.
못하죠.
그런 게 너무 없으니
어.
어.
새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길은 병원, 관공서 <laughs> 이런 데밖에 없잖아.
아니, 병원인. <laughs>
세금을 직접 내러 간다든지 뭐 이렇게.
굳이 굳이.
굳이 굳이. 그러자, 그러자.
그래, 그래. 그렇게 해야지.
나는 연애 프로그램 하면서 남들이 연애를 하는 그 과정들을 근데 보면서도 이게 진짜 신기하게 제 3자는 그게 다 보이잖아.
네, 보잖아. 맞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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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우, 그 남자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 남자 아니야. 이거 보이잖아.
마음이 없어. 이런 거.
없어. 그다음에 아, 그렇게 하면 안 돼. 뭐 이런 게 다 보이는데 정작 내가 거기 만약에 들어가면 이제 나도 뚝딱이가 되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초반에는 아, 사실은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으니 난 눈이 좀 다양하게 이제 남자 보는 눈이 되게 좋아지겠다라는 생각을 했어. 나에 대한 그 데이터도 쌓이니까 이게 오히려 고르기가 어려워지더라고.
그러니까 조심해야겠다는 생각도 많이 생겨서 그럴 것 같아.
그래서 나는 그 연애 프로그램 안에서 진짜 되게 신기했던 그런 경험들은 이 세상에 나와 같은 사람, 나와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은 없구나라고 했던 사람들끼리 만나서 천생연분으로 결혼을 한 커플이 있어. 이 우주에서 난 안드로메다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고 살았는데 그 생각을 똑같이 한 남자를 만난 거야. 이게 진짜 티키타카가 와다다다 되는 거야, 데이트하는 순간. 그래서 그 커플은 결혼까지 갔어.
아, 진짜?
와.
그거 너무 신기하다.
그런 게 있더라고.
그거는 그 사람을 발굴해서 같은 기수에 넣어준 피디님한테
<laughs> 그러니까.
그것도 능력이야. 그것도.
피디님한테 정장 맞춰드려야겠다. <laughs>
그러니까.
피디님은 그러면은 그런 거를 좀 알고 이렇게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런 케미를 알고?
무조건.
그렇지.
와.
왜냐면 나는 솔로를 이제 신청하시는 분들이 뭐 한 3년 전, 아니면 7년 전 이때 했던 사람도 있고 아니면 최근 뭐 일주일 전에 했던 사람도 있어. 그 데이터를 싹 다 갖고 계셔서 그래서 이 사람과 이 사람 매치해서 괜찮겠다 싶어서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어서
다 가지고 계신데.
와.
언제 신청서를 내도 뭐 바로 내일 아니면 뭐 1년 뒤에, 3년 뒤에 나한테 연락이 언제 올지 몰라.
아, 진짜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금 최대 결혼정보 회사인 거야.
와. 그래도 그니까요.
<laughs> 지금 가장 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가장.
맞아.
계신.
그러다 보니 진짜 실제로 신청하시는 분들 꽤 많아요.
<gasps>
아니, 연예인 특집 안 한대?
처음에는 연예인 특집을 무조건 싫다고 하셨어요. 왜냐면 현실성이 없다. 왜냐면 사실 나는 솔로 자체가 정말
음.
와, 너무 맞아.
리얼하고
그쵸.
날것이잖아.
그쵸.
날것이잖아요. 왜냐면 우리조차 대본이 없으니까.
네.
근데 이제 그래도 이제 원하는 그런 재미, 정말 나는 솔로에서 하는 연예인들은 정말 진심이지 않을까라는 이제
음.
그래.
아,
시청자의 마음들도 있는 거지.
아, 연예인 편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재밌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도 계속해서 진행 중이시긴 한 것 같아요.
아, 재밌을 것 같아.
예, 아직 아니 안 해요라고는 말씀 안 하셨어요.
아, 근데 되게 신중하게.
예. 가장 그럼 좋았던 연애와 가장 최악의 연애는 그 타입이 어때?
근데 전 다 그래도 티키타카가 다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아,
아, 그래.
보통, 응, 응.
코드가 맞아야 돼, 사실은. 오래 만나려면.
맞아, 맞아. 근데 나는 오히려 좀 내로남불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난 내로남불은 아니야. 왜냐면 난 이 사람이 싫다고 하면 나도 똑같이 안 하거든. 난 내가 싫다고 하는데 나는 여태까지 조금은 막 나랑 너무 같이 놀아주고 친구처럼 술도 같이 먹고 막 이렇게 노는 연애가 오히려 나한테 별로 안 좋았어.
아, 그러면 냅둬야 돼?
그냥 아니 조금 좀 편안한 나랑 같이 술 마시고 이런 것보다 그냥 차라리 좀 이런 거 안 하더라도 그냥 TV만 봐도 그냥 좀 편안한 연애.
서로 서로 노터치? 그러니까 막 도파민 팡팡 터지는 연애 말고 좀 편안한.
팡 터지는 연애, 편안한 연애가 오히려 나한테는 좀 잘 맞았던 것 같아.
그러면 어떤 남자가 만나가지고 해나야 이제 술 좀 그만 마셔. 저녁에 약속 못 나가게 해.
그러면 나도 웬만하면 맞춰.
그래?
근데 신기하게 나도 자만추에서 만나다 보니 술 마시는 데서 만나니까 이 친구들도 술을 항상 잘 마셨던 친구들이 많았던 거지.
그 자리에서 만나지. 그치, 그치. 아, 그치.
근데 술을 많이 둘 다 좋아하게 되면 나는 오히려 좀 힘들더라고.
저는 희한하게 거의 술, 담배 안 하는 친구들만 만났어요.
아, 진짜?
네.
유빈이는 술 마셔 좀?
저도 예전에는 잘 마셨는데 지금은 아예.
예전에는 많이 먹었지.
아, 아예 안 마셔?
네. 저는 요즘 이렇게 유튜브 열심히 하고 축구도 열심히 하고 있지만 언니들은 근데 제가 모르니까 축구 말고는 얘기를 해본 적이 없잖아요.
맞아, 우리
맞아.
그죠?
축구 얘기만 하고 진짜 사석에서 만나도 축구 얘기밖에 안 하는 것 같아, 골때녀 사람들은. 그치?
이상하게 그렇게 돼요.
그렇게 돼.
다른 얘기를 뭐 안 해요.
나도 이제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네, 여러분, 워킹맘 이현이에요. <laughs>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laughs> 그래서 이름처럼 내가 일하는데 엄마기도 하니까 그래서 좀 그거를 내 유튜브에서는 그거를 브이로그 형식으로 담고 있고.
내가 아는 사람 중에 가장 바쁘고 가장 열심히 사는 사람이 이제 현이 언니라서 이 언니는 또 노는 걸 또 그렇게 또 안 하는 것도 아니야.
네.
되게 리스펙하지.
저 언니의 일상생활 유튜브로도 보겠지만 가까이서 진짜 보고 싶어요. 약간 자극받을 것 같아요. 요즘 해나 언니는
나도 이제 뭐 남의 연애에 참견 많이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유튜브 내가 운영하는 건 아니지만 이제 관상 보는 유튜브랑 그다음에 남의 집도 찾아가서 남의 집 구경하는 <laughs> 유튜브를 또 하고 있어서 그런 거 이제 하고 또 나머지 때는 나도 이제는 취미 삼아 좀 축구도 하고.
유빈의 스포트라이트.
저희가 스포트라이트잖아요. 10초 동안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면서 네, 홍보하는 시간이 있어요.
예.
홍보.
네.
네, 저는 연애 참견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송해나입니다. 저도 이제 참견 당하고 싶고요. <laughs> 그리고 여러 가지 다양한 곳에서
다음은 전가요?
안녕하세요. 워킹맘 이현입니다. 제가 워킹맘 이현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거든요. 거기에 다채로운 저의 모습, 우리 가족의 모습 담아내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놀러 오세요.
연애 다 한 것 같아.
충분히 다 해소가 됐었어요.
열심히 노력해야 된다. <laughs> 결국엔 나도 노력해야 되고 병원도 가고 관공서도 가고 여기저기 열심히 다니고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 병원이라도 가고. <laughs> 가고 열심히. 그렇지, 그렇지.
네, 불러줘서 감사해요.
네.
진짜 너무 이렇게 그래도 유튜브를 통해서 유빈이랑 이런 얘기를 사실은 언제 보겠어, 우리가.
네. 그니까요.
너무
그러니까 아니
네.
즐거웠습니다.
나는 유빈이랑 그때 이제 연애 프로그램 하고 나서 너무
응, 응.
맞아요.
친해졌는데 얘가 술을 끊고 나서부터 멀어지기 시작했어.
<laughs> 너도 제발 술자리 말고 다른 자리도 좀 나가봐. <laughs>
그래가지고 한 번은 이제 문자했지.
네.
보고 싶다, 유빈아.
네.
독서 모임 좀 나가.
아,
독서 모임.
네.
그러니까 이제 나도 술에서 독서 쪽으로 바뀌도록
네.
네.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두 분의 독서 모임
아.
네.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